SWOT 분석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시장의 변화에서 발생하는 위협, 기회, 강점과 역점의 평가 및 파악, 이것이 SWOT 분석의 정확한 뜻입니다. 근데 우리가 첫 번째 단계에서 시장 환경의 변화가 의미하는 기회 및 위협 요인의 파악은 어떻게 하고 어떠한 것인가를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환경의 변화가 의미하는 기회 및 위협 요인의 파악은 특히 그 시장 환경의 변화에 따라 가까운 장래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그 소비자들의 소비 및 구매 형태, 그런 변화, 경쟁사의 동향, 또 새로운 유통업계의 출현 등으로서 우리 회사의 마케팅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시장의 변화 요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위협과 위협 요인과 기회 요인으로 바뀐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러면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어, 어떤 것들일까요? 우리 회사의 마켓, 어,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어, 가까운 장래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것. 가까운 장래. 일어날 요소들. 그렇죠. 첫 번째는. 그리고 어, 예상되는 소비자들의 소비 및 구매 형태. 소비자들의 소비 및 구매 형태예요. 예상되어지는, 여기다 적을게요. 예상되어지는, 예상이죠, 이거. 예상되는 소비자들의 소비 및 구매 형태. 이게 뭐예요? 요소의 변화, 여기 다 변화들이죠. 요것도 변화. 형태의 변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일까요? 경쟁사를 봐야 되겠죠. 그죠? 경쟁사들의 동향.
움직임을 봐야 되겠죠. 어떤 그 경쟁사들이 어떠한 <clears throat> 경쟁사들이 내년도의 추세는 트렌드는 어떤 것으로 인해서 어, 그것들을 이어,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발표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들을 때도 있습니다. 내년도의 어, 트렌드는 무엇이고 내년도의 유행은 뭘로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예의주시하고 면밀히 검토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쟁사들의 그 동향들을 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어, 경, 새, 유통업계, 새로운 뭐예요? 유통업계의 출현이에요. 다시 말하면 새로운, 우리가 이제 유통업을 한다 그랬을 때 새로운 유통업 출현. 다시 말하면 시장 진입, 타사들의 시장 진입이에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사에 대해서 검토하고 분석하고 알아야 됩니다. 예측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가까운 장래에 일어날 요소의 변화들을 어, 우리가 분석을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우리 회사가 마케팅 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시장의 변화. 우리 회사가 자사죠. 자사, 자사의 마케팅, 마케팅 활동에 따른 시장의 변화예요. 이런 것들도 아직 우리가 마케팅을 하지 않았지만 마케팅 활동에 따른 어떤 예상치, 시장의 변화를 여러분들이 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위협 요인과 위협 요인은 뭐고, 그 다음에 기회 요인은 뭐, 무엇인지, 기회, 요것을 분석하고 판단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그렇고요. 두 번째, 아까, 어, 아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것은 어, 그 SWOT 분석을 하기 위해서 간략한 것이고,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이 한 줄 한 줄을 숙지하시고 어, 머리에 넣어둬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통해서 어, 발표를 하고 또 분석하고 어, 변화의 조짐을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 몫이죠. 두 번째는 어떤가? 두 번째 요소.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것.
어, 우리 회사의 핵심 역량, 우리 회사가 할 수 있는 제일, 어, 자신 있는 것, 그 핵심 역량, 그 핵심 역량에 대한 분석으로, 어, 경쟁사나 잠재적 경쟁사가 있어요. 그 잠재적 경쟁사 대비 우리 회사의 강점과 약점에 대한 평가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 단계는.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사의 핵심 역량에 대한 분석으로서 두 번째는, 어, 경쟁사나 잠재적 경쟁사 대비 자사의 약점과 강점에 대한 평가를 의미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로서. 그러니까 이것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자사의 핵심 역량 분석이에요. 자사, 우리 회사, 자사의 핵심 역량 분석. 그렇다면 자사의 핵심 역량 분석을 통해서 경쟁사, 현재의 경쟁사나, 어, 앞으로, 어, 잠재적인 경쟁사. 여러분, 잠재적인 경쟁사 하면, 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잠재적인 경쟁사라고 하는 건 우리 회사 지금은, 어, 경쟁사는 아니지만 조금만 더 있으면 우리 회사와 경쟁을, 어, 붙어야 될, 아, 그러한 회사를 얘기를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나이키가 그 나이키의 경쟁사, 잠재적 경쟁사는 누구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나이키, 그 신발에 대한 그 회사를 찾을 수가 있겠죠. 나이키의 잠재적 경쟁사는 게임 회사입니다. 왜냐하면 게임을 하다 보면 실내에만 있고 바깥으로 나가질 않습니다. 신발은 어떤가요? 나이키는 그 신발을 신어서 그 신발의 재구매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훼손을 한다든지 닳아서 오랜 수명 또는 모델의 변화, 변화를 통해서 재구매를 해야 되는데, 에, 게임기, 일본에 뭐 여러 가지 게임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게임에 대해서는 일본이 세계적인 그, 어, 탑을, 어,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그런 게임기 회사가 나이키의 잠재적인 경쟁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임만 열심히 하다 보면 바깥에 나가지 않아서 그 신발을 신지 않게 되다 보니까 가능하면 바-, 나이키는 바깥으로 소비자들을 끌어내려고 하고, 어, 게임 회사는 가능하면 소비자들을, 어, 어떤 일정된 공간 내에 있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서로, 어, 잠재적 그 경쟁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자, 자, 우리 회사의 핵심 역량 분석을 해서 경쟁사나, 어, 경쟁사나 경쟁사, 경쟁사나 잠재적 어떤 잠재적 경쟁사 대비, 대비해서 우리 회사의 강점과 약점에 대한 평가를 의미하는 거죠. 자사, 자사의 강점과 약점 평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두 번째가요. 어, 그래서 이제, 어, 핵심 역량 분석을 통해서 경쟁사나 잠재적 경쟁사의 에, 어떤 그 잠재적 경쟁사 대비의 자사의 강점과 약점에 대한 평가를 의미한다. 세 번째로 보면, 어, 세 번째는, 어, 시장의 환경 변화, 그 다음에 우리 회사의 핵심 역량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 자사의 현재 위치, 우리 회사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 것인가. 세 번째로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로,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시장의 환경 변화예요. 시장의 환경 변화가 뭐였을까요? 자, 여기 옆, 옆에다 적을게요. 시장의 환, 시장의 환경 변화는 뭐예요? 외적인 요소죠. 외적인 요소는 뭐가 있다 그랬어요? 기회 요인과 위협 요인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기회 요인은 예를 들어서 아까 설명했듯이 코로나십구는 어, 마스크 산업의 기회 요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위협적인 요소, 위협 요인은 식당에서 봤을 때 위협 요인은 뭐예요? 식당의 매출이 저하되고 이런 것들은 코로나십구였었어요. 그래서, 어, 그 시장 환경에, 시장 환경과 우리 회사의 핵심 역량, 자사, 자사의 핵심 역량, 뭐예요?
강점이죠. 그죠? 강점과 약점이에요. 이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우리 회사 현재 위치의 파악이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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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 우리 회사 요것을 현재의 위치, 자사의 위치. 요것을 파악하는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위치 파악이죠. 자, 네 번째는 여기, 어, 중간에 있으니까 네 번째는 여기다 적겠습니다. 어, 네 번째 단계는요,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단계. 이 네 번째 단계는 아까 스텝 쓰리에서, 아까 스텝 쓰리에서 도출된 우리 회사의 현재 위치에 근거한 스텝 쓰리에서 어, 우리 회사가 위치에 근거한 마케팅 전략, 여러 가지 분석 요인에서 자사의 현재 위치에 대한 현재 위치에 대한 뭐예요? 마케팅 전략의 방향이에요. 방향. 여기에 중요합니다. 요거, 요것을, 요걸 꺼내 놓는 거예요. 도출해야 돼요. 누가? 이 SWOT 분석을 하는 사람이. 다시 말해 누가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네 번째, 자사의 현재 위치에 대한 우리 위치가 어디 있는가를 알게 됐어요. 스텝 쓰리에서 시장의 환경이나 이런 자사의 핵심 역량을 통해서 파악을 했더니 자사의 현재 위치에 대한 파악에 대해서 어떻게 나갈 것인가, 마케팅의 전략 방향은 어떻게 나가야 될 것인가를 도출해내는 거예요. 여기 네 번째, 어, SWOT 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어, 다뤄야 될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음, 여러 가지 하나하나를 따져봤을 때는 뭐 어떤 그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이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이 회사를 하나를 예를 들어서 어, 다음 시간에는 그 분석을 통해서 SWOT 분석을 실제 예를 통해서 해본다면, 아, 다음 시간 아직까지 그 오에스 전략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했던 것을 조금만 더 다루, 다루고 다음 시간에는 그 회사, 아, 담배를 만들고 있는 회사, 아, 여러분들이 기억이 잘 남기 위해서 어, 일반적인 회사보다는 좀 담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나쁜 것들입니다. 해서는 안 돼야 될 것이지만 그 회사가 어, 어떻게 에, 그 회사 이 SWOT 분석을 통해서 그 담배 회사가 다른 사업으로 전환을 하면서 어떤 자기 회사의 에, 어떤 그 정체성을 찾아서 나간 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